이 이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런 이야기하지 어떤 그런 이야기 이런 것처럼 구미가 추세선에서 지금 현재 삼백육십구억 갔다가 이게 떨어졌잖아요. 지금 주춤주춤 이렇게 해도 이거는 결국은 하락 추세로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그나마 제조업이나 이거를 구미에 끌어들인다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 불가능하냐 하면은 가장 치명타를 입혔는 것이 뭐 우리의 이제 뭐 앞에 뭐 리더 지도자들이 그걸 잘못했는 것도 있지만 케이티엑스가 지금 이 노선 해평으로 가는 저 고하를 거쳐서 해평 쪽으로 가는 노선, 그게 이제 처음에 계획할 때 일 안, 이 안, 삼 안이 있었답니다. 저는 그걸 보지는 못했는데 그 사, 그 선택을 그때 이제 그거를 좀 찍었어야 되는데 해평 쪽으로 진행하는 걸 갔다면은 구미 이제 역 하나 만들어 가지고 땡이겠죠, 그죠? 그리고 경부 고속도로 이거를 사 차선이었잖아요. 그러다가 굉장히 지금 팔 차선으로 넓혔잖아요, 그죠? 그때 이거를 고속도로를 사실상 제가 이제 생각하건대는 추풍령에서 바로 튕기면은 지금 그 고속철 있는 쪽으로 해가 금오산 뒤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 됐다면은 지금 고속도로는 김천하고 약목까지 내부순환 도로가 됩니다. 도시계획 차원에서. 전 그게 이제 그래 했다 하는 게 좀 그게 좀 잘못됐는 거 하고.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말씀한 대로 구미에 조금 희망이 있는 거는 뭐냐 하면은 코오롱에서 소재인 그 아라미드 섬유라 하는 게 있습니다. 방탄복 만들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진짜 제가 그거 과정도 보고 실을 잘라봤는데 가위로 잘라도 안 잘라집니다. 섬유인데 이래 우리 이제 실밥처럼 이렇게 그 솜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안 잘라지거든요. 이제 저기 이제 저런 게 이제 소재 산업이라고 그러는데 그거 하고 도레이가 그래도 마침 구미에다가 탄소 섬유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저게 이제 앞으로 단가가 이제 싸지는 게 문제겠죠, 그죠? 그런 걸 하면서 이제 거기에 따른 그거를 가공하는 업체들 이런 게 들어야 됩니다. 지금 뭐 영천이 항공 뭐 보잉 사업을 했는데 지금 구미가 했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주고 대표적인 게 비행기 지금 동체는 전부 다 뭡니까? 이제 다 드랄미늄이 아니고 그 탄소 섬유잖아요, 그죠? 그런 거를 가공해서 이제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고, 그거는 자꾸 이제 그 담론적으로 그런 그랬으면 좋을 건데 하는 건 없고, 지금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는 우리가 저 탄소 섬유 소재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가공할 만한 기업들을 구미로 끌어들여야 된다. 코오롱에서 나오는 아라미드 섬유, 저거를 가공하는 그런 기업들. 예를 들어서 아라미드 섬, 제가 생각해 보면은 아라미드 섬유 가지고 장갑을 한번 만들면은데 대를 물리지 싶어요. 철사보다 더 질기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저런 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안전 장갑을 만들면은 우리 전기톱 가지고 작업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를 손에 딱 그거 해놓으면은 손 잘릴 일도 없지 않겠느냐라든지 그런 거 아까 이제 뭐 상공회의소나 이런 거를 저 그나마 대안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래 되는데 사실은 경제단체도 한계가 있고 한데 그거를 좀 하는 것이 결국은 아까 빅쓰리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요. 그 사람들이 밤낮 진짜 연구 딴 자꾸 생각하, 한 번도 해볼 생각하지 말고 정말로 밤낮으로 한번 구미를 살리겠다고 마음 가지면은 저는 충분히 된다고 봅니다. 그거 왜 안 됩니까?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시민들이 저 역시도 그렇고 그런 분들한테 너무 나 자신도 방관자적인 입장에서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고, 아까 그 이제 구미의 농업 그 하는데 사실상 성주가 참외로 유명하잖아요. 구미는 농업이 안 되는 이유가 구미 공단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공단에 가서 벌어먹는 것이 더 소득도 많고 더 쉽거든. 그러니까 이게 안 돼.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구미는 제가 보기에는 일본의 뭐 그 저 화욱한 그 저 소 있잖아요, 그죠? 이거 구미는 소는 축사는 저는 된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거는 저 나이가 든 사람들도 그거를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저도 마늘 백 평 심어놨는데 사람 죽을 뻔했습니다. 안 맨다고. 그래서 힘드는 거는 좀 안 되고 한데, 하여튼 아까 이야기하는 거 저는 그 관광 그거 하는데 시, 실제로 그 관광 자원 하는 거, 저는 인도에 가보고 석굴암이 막 그렇게 나는 대단한 건 줄 알았더니까 인도에 가니까 석굴암은 그냥 길에 차 있는 게 석굴암 같은 그 저 부처님 상이 그냥 그 박물관에 가보니까 막 그 정도 이래 되는데, 그냥 이제 우리나라가 문화재가 남아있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기후 때문에. 그런 거 얘기 있는데, 그건 나중에 좀 시간이 있으면은 언제 기회 되면 저도 제 생각 갖고 있는 걸 나중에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성일 교수님 감사합니다. 어, 그럼 이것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한테 이 분만 주십시오. 저 오늘 객원으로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구미 시민은 아니지만 어, 간단하게 제가 한 말씀만 올리고 좀 물러갈까 합니다. 아, 저 타이틀에 지금 가톨릭대학교 교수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번 학기는 못 나갑니다. 그래서 가톨릭대학 교수가 제한테 있어서 원래 직함은 아니고 한국건강교육협회장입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한 가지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아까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 것처럼 뭐 관광 쪽도 말씀하셨는데 저는 항상 요즘 아쉬운 게 있습니다. 아까 뭐 석굴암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laughs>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가슴이 조금 아픕니다. 어, 한국의 정신, 우리의 정신, 우리의 그 모든 것은 저는 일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구미 계시는 모든 우리 시민생들 전부 한 마음 한 뜻으로 지금 다들 어, 역사도 찾고 또 인문도 갖고 전부 다 그런 마음으로 같이 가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료산업에 대해서 한 번만 생각을 해보신다면 요즘 의료관광 상당히 많이 들으시고 아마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대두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산업단지가 생겼습니다만 아직까지 우리가 뜻했던 만큼에 대한 충분한 활성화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의 욕심을 부린다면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 전통적인 그 건강 그리고 우리 그 역사적으로 오래, 오랜 세월 동안 지금까지 오천 년 역사 이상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그 흔히 말하는 민간요법인데 요즘은 보완통합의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연치유학이라고도 표현하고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어 거의 이제 양의 쪽으로만 많이 진행을 해왔다면 우리나라는 거의 한의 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대두화되어 있고 한의는 전 세계 어디를 방, 음, 방문하고 저희들만큼 대단한 곳은 없다고 저는 믿고 있고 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한방을 같이 협진할 수 있는 것이 보완통합의학입니다. 이 보완통합의학을 대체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자연치유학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구미시는 어, 다른 어떤 일반 큰 대도시에 비해서 어쩌면 훨씬 더 환경적으로 자연치유학이 잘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료산업을 조금 이제 그 관광, 의료관광 쪽으로 해서 그 자연치유학을 좀 더 많이 활성화시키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작은 바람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네, 최현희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나머지 경품 추첨이 있겠습니다.
아, 아유, 우리 교수님 네 분 너무 말씀 조금 말씀하시는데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경품이 열일곱 장, 열일곱 개가 남아있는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윤은종 변호사님 모시고 열일곱 번 뭐 신나게 한번 뽑아주십시오. 예, 신나게 뽑아주십시오. 저, 진행위원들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밑에서 전달 좀 하겠습니다. 아, 네, 부지런히 한꺼번에 많이 주시네요. 네. 칠십칠 번, 칠십칠 번입니다. 칠십칠 번. 요, 요, 요 두 개부터 전달해 주세요. 네. 자, 육십삼 번. 육십삼 번입니다. 손 드시면 가겠습니다. 육십칠 번.
육십팔 번. 예, 육십팔 번 손 드셨습니다. 우측에. 오십육 번. 이십 번. 아, 이십 번 했고요. 죄송합니다. 사십 번. 예, 사십 번. 예, 앞에 있습니다. 예, 앞쪽에 계시네요. 사십 번. 네. 상품권 주셔도 되고. 네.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없습니까? 삼십 번. 삼십 번 없습니까? 십이 번. 네, 십이 번 손 드셨습니다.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예, 신랑이 좀 더 좀. <laughs> 아, 지금 경, 경품이 얼마나 나오는 거죠? 육십육 번. 네, 육십육 번. 네, 감사합니다. 육십육 번. 삼십구 번. 예, 칠십삼 번. 육십이 번. 육십이 번. 육십사 번. 예, 육십사 번 손 드셨고요. 자, 이십육 번 제가 뽑겠습니다. 이십육 번 누구십니까? 이십육 번, 예. 이십육 번 전달해 주십시오. 예. 자, 우리 수, 수, 수고하신 윤영정 변호사님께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예. 자, 계속 좀 몇 개 남았습니까? 경품이? 오십이 번. 오십이 번 없으세요? 팔십 번. 팔십이 번. 몇 개 남았습니까? 다섯 개요. 예. 자, 이거 제 결론을 보겠습니다. 사십오 번. 예, 사십오 번 손 드셨습니다. 육십오 번. 예, 육십오 번 손 드셨습니다. 저 뒤에 있습니다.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없었습니까? 예.